좀 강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냥 네가 좆도 못하는 거잖아. 오토바이 라이더는 육각형이 없다. 아니, 존재할 수도 없고 존재한 적도 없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년차 바린이 박무혁TV입니다. 오늘 주제는 오토바이가 이제는 질리네요 물음표. 제가 질린다는 게 아니라 그동안에 여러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이상현상을 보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요, 뭐 오토바이 질릴 수도 있죠. 그런데 적어도 남한테 저주는 퍼붓지 말고 살아져야 되지 않을까. 우리는 재밌게 잘 즐기고 있는데 너가 뭐라고 정신승리 해대면서 갈 거면 혼자 가지 왜 우리한테 저주를 퍼붓냐고. 최근에 상당히 거슬리는 그런 인간들을 커뮤니티에서 봐가지고 박제를 하고는 싶지만 송사 휘말리기 귀찮으니까 그냥 여러분들께서 아, 저런 애들이 왜 그러는지 그리고 얼마나 하찮은 족속들인지 이해를 하시고 알아서 처단을 해주셨으면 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합니다. 저는 무언가를 보고 틀렸다라고 이야기를 잘 안합니다. 뭐 제 인생관이 부자라고 해서 성공한 인생, 정상적인 인생, 뭐 가난하다고 해서 비정상적인 인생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60억 명의 인구가 있으면 60억 가지의 인생이 있기 때문에 그 인생을 보고 틀렸다라고는 하지는 않는데요. 남한테 이따구로 저주를 퍼붓는 시건방진 놈들한테는 너의 인생관은 틀렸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자, 뭐 그냥 혼자 침몰하면 될 거를 바접을 하면서 저주를 퍼붓고 가는 사람들이 뭐 어떤 이야기들을 하는지 한번 볼까요? 뭐 재미도 없는 거 그냥 교통수단일 뿐인데 뭐 시덥잖은 의미를 부여한다. 그냥 뭐 땡기면 가고 잡으면 서는 뭐 오토바이 그 교통수단에 뭐 쓰잘데기 없는 의미 부여해가지고 동호회 만들고 동호회 활동하고 그렇게 끼리끼리 땡기면서 부다당 해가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시끄럽게 하고, 아 나는 그런 게 싫던데. 그냥 교통수단으로 보면은 뻥 뚫려 있고 뭐 사고 나면 크게 다치고 별로 안 좋은 탈 것이던데, 그러는 사람도 있었고요. 뭐 오토바이 타는 거 함부로 타는 거 아니다. 어르신들 말씀이 틀린 게 없다. 모 채널에서 어떤 의사가 나와서 신이다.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은 신이다. 귀신 아니면 병신 이라고 했던 적도 있죠. 오토바이 타는 놈들은 한 명도 제정신인 놈이 없기 때문에 정상인으로 간다. 요런 개소리를 지껄이는 사람들이 있고요. 제가 굳이 무슨 게시글을 가지고 와가지고 아 이놈이 그놈입니다 안 해도 여러분들께서 흔히 보셨을 놈들입니다. 제가 이런 류의 인간들을 봐가지고 이제 분석을 좀 해보니까 이제 뭐 하나의 그 결론에 도달을 하더라고요. 자, 정신승리하면서 바접하는 사람들한테 한마디에 일침을 날리자면은 좀 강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냥 네가 좆도 못하는 거잖아. 자, 바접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집안의 반대, 이거 굉장히 크게 작용한 사람들도 있고요. 뭐 내무부 장관에게 허락 안 구하고 일단 질렀다가 등짝 스매싱 맞고 힝 하면서 뭐 접는 경우, 여러가지 이유가 있지만 전제 조건 나와 있습니다. 전제 조건. 자, 정신승리하면서 남들한테 저주를 퍼부으면서 바접을 하는 사람들을 욕을 하는 거지, 무슨 뭐 사연이 있어가지고 바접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심심찮은 위로의 말씀을 당연히 드려야죠. 이 좋은 걸, 이 재미난 거를 못하게 되다니 아우 얼마나 가슴 아플까, 이렇게 위로를 해드리는데, 저주를 퍼붓는 놈들한테는 저도 마찬가지로 저주를 퍼부을 겁니다. 자, 바접의 이유, 뭐 공포심이나 트라우마, 요거는 이제 오토바이 뭐 한두 번 타봤는데 뭐 자빠지고 뭐 제대로 못하고 클러치 계속 시동 꺼먹고 하니까 바이크를 제대로 탈 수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라이딩 스쿨을 그냥 무료로 몇 번 해봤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 저 사람은 제 아무리 가르쳐도 안 되겠다. 그 왜 가끔 운동신경이요, 자전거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당연히 오토바이를 타면 안 되죠. 차도 못 모는 사람들이 있어요. 막 TV에 연예인들 나와가지고 요즘에 세계 투어 다니면서 오토바이 타는 것들, 자연스럽게 이런 것들이 대중에게 노출이 되니까 마음이 없던 사람도 나도 한번 오토바이를 타보고 싶다 해서 도전하신 분들이 많은데, 진짜 최소한의 운동신경이 안 되시는 분들이 안타깝게 계십니다. 자, 이러면은 두 분류로 나뉘어요. 아, 나는 이거를 탈 사람이 안 되나 보다 라는 부류가 있고, 정신승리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신승리를 하는 이유는 내가 무슨 밥이라는 것을 인정하기 싫은 경우, 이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인 게 바로 잘하지 못하니까 재미가 없는 거다. 저도 일평생 운동을 했고 운동선수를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무도가 됐든 아니면 그 일반 스포츠가 됐든 이 입문하는 사람들이 끈기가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잘하지 못하니까 재미를 못 느끼고 흥미를 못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헬스장에 갔는데 트레이너가 시킨 대로 한 달 동안 운동을 해봤는데 몸에 막 기적적인 변화가 없다? 자기가 생각하는 거는 뭐 빠르게 뭐 한두 달 하면은 권상우가 될 줄 알았는데 여전히 배티 나오고 가슴은 지방으로 흘러 넘치고, 이렇게 되면은 더욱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정신승리를 해버립니다. 아, 트레이너 저놈 가르치는 놈이 붕띠기다. 아, 나는 이거 헬스 해가지고 될 사람이 아니고 나는 맨몸 운동을 해야 될 사람이었다. 뭐 참 안타깝습니다. 그렇게 끈기 없는 사람들을 보자면 나는 끈기가 있어서 20년 동안 오토바이를 타고 있나? 그건 아니에요. 진짜 재미를 느끼기 때문에 지금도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재미있는 게 뭐냐고 물어보면은 당연 오토바이입니다. 나는 잘하는데 너는 못하니까 이렇게 욕을 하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기가 못한다고 해가지고 남을 저주하는 사람들을 저는 저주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못해서 재미없는 거, 아, 뭐 이거 오토바이 이거 타면은 뭐 허리 아프고 뭐 바람 맞는 거, 이거 앞에 벌레 막 끼고 하는 거, 이게 도대체 뭐가 재밌다는 거야. 자기가 재미없다고 해서 남들도 노재밀 것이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결국 이 바접을 하는 이유가 너무 어렵기 때문이다. 자기가 느꼈을 때 너무 어렵다. 헬스처럼 꾸준하게 해야 지근도 생기고 속근도 생기고 살도 빠지고 얼굴에 태가 나고 몸에 태가 나고 하는 것인데, 다이어트가 가장 재밌을 때가 언제냐면은 자고 일어났는데 눈바디를 쟀을 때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하면서 카메라 딱 들이밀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거든요. 바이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진짜 재미를 느낄 때가 저는 언제였는지 기억을 더듬어 보자면은 고등학교 3학년 때 처음으로 무릎을 긁어봤을 때 장비 하나 안 차고 누구한테 뭐 배우지도 않고 그냥 내 거 CB400, 그때는 유튜브가 없던 시절이거든요. 그때는 다음 TV 팟이나 뭐 요런 거 볼 때예요. 그때 딱 선수들 무릎 긁는 거 보고 되게 동경을 해왔는데 내가 처음으로 무릎을 긁었을 때 그때부터 안 그래도 재미있었던 오토바이 라이프가 그때부터 너무너무 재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지금까지 온 거고요. 그래서 이따가 이야기 해볼 거지만 이렇게 바접을 하는 사람들, 특히나 저주를 퍼부으면서 가는 사람들 중에 진짜 제대로 탄 사람이 있었는가 한번 이따가 보고요. 요 너무 어렵다라는 요 이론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왜 재미가 없느냐, 어려우면 재미가 없느냐. 제가 요즘에 두 가지의 취미를 더 추가를 했습니다. 일단은 영상의 퀄리티를 더 높이기 위해서 FPV 드론 입문을 해가지고 연습을 하고 있고 이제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왔고요. 너무 일에만 치여서 살다 보니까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면서 제 인생에 대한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서 제트 서프라는 것을 도전을 시작을 했습니다. 야, 근데 이 두 개 있잖아요. 정말 진짜 너무너무 힘듭니다. 제가 제트 스키는 타봤고 그 수상스키 있잖아요. 이거 자꾸 이거 그 스키 타가지고 이렇게 쭉 끌려가는 거, 그것도 타보고 해서 별로 안 어려울 줄 알았거든요. 이야, 이건 진짜 일어서는 것부터가 어렵고, 얘 또 당연히 모터 달린 거니까 모터 달린 거 뭐 나 그 뭐 모터 달린 거 엔진도 분해 조립할 줄 아는 놈인데 오토바이도 몇천 cc짜리 타고 다니는데 에이 뭐 이건 뭐 할 수 있겠지 했는데 일어서는 것조차 처음에 제대로 못했습니다. 일어선다 싶으면은 빠지고, 아니지, 정확하게 처음에는 출발도 제대로 못했어요. FPV 드론도 마찬가지고 제가 드론을 저희 DJI 팬텀 초기형 모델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래도 근 10년 가까이 드론을 날린 사람이거든요. 야, 그런데 FPV 드론 이거 매뉴얼 모드 M 모드라고 하는 거거든요. M 모드가 있어요. 이 M 모드로 들어가니까 날리자마자 바로 그냥 추락해버렸습니다. 에이, 내가 그래도 드론을 한 10년 한 짬밥이 있는데 매뉴얼 모드 껌이겠지, 뭐 시뮬레이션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진짜 큰 코 다쳤습니다. 날리자마자 얘가 윙윙윙 돌더니 그냥 꼬라박더라고요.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했습니다. 시뮬레이션부터 해라 해가지고 내가 너무 자만했구나, 시뮬레이션 연습부터 하자 하는데 시뮬레이션 연습조차도 녹록치가 않아요. 진짜 어려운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어때요? 하기가 싫은 거예요. 아, 이거 너무 어려워서 제대로 막 날아가질 못하는데 무슨 재미를 느끼겠습니다. 올라갔다 하면 떨어지고 올라갔다 하면 떨어지고 제대로 못 가고 살짝만 해도 막 드론 뒤집어져 가지고 막 이상하게 날라댕기고, 이 둘 다 마찬가지였어요. 뭔가 도전을 했는데 아, 이게 제대로 못하니까 너무 힘들기만 하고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끈기를 가지고 야, 그래도 FPV 드론 이거 산 거 아니냐, 그래도 본전은 뽑아야 될 거 아니냐 하면서 계속 하루에 1시간 2시간씩 일 끝나고 마치고 나서 한 12시에서 1시 정도까지 연습을 계속 했습니다. 꾸준하게. 그러니까 어떻다?
재미가 느껴지더라고요. 이제 막 FPV 드론 막 360도 회전도 하고 저공 활강하다가 이렇게 쫙 올라가가지고 활강 쫙 내려와가지고 멋있게 찍고 하니까 이때부터 정말 재밌더라고요. 지금 이제는 실전에다가 바로 응용할 수 있을 정도의 기술까지 터득을 했습니다. 박무혁TV에 이제 오토바이 리뷰하면서 FPV 드론이 나오면은 아, 그냥 이놈이 그동안 정말 열심히 연습을 했구나, 이제는 상업용 촬영까지 하게 되었구나 아시게 될 겁니다. 제트서프 이것도 처음에는 계속 꼬라박고 제대로 출발도 못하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포기할까 했는데 딱 일어서 가지고 한강 한 바퀴 싹 도는 때 그 진짜 속도감이 미쳤거든요. 제가 오토바이로 시속 300km까지 그냥 낭낭하게 타는 수준으로 타는 사람인데, 야, 물 위에서 시속 40km, 60km는 진짜 날아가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입니다. 이때부터 이게 너무너무 재밌어지더라고요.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저 바접을 한 사람들이 이런 재미를 느낄 수준까지 올라왔느냐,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진짜 오토바이가 뭐 몇십 년, 한 30년, 40년 타가지고 질린다? 저는 그것도 인정, 용납을 못해요. 저는 딱 이 말 할 수 있거든요. 당신 갈 때까지 가보고 그런 소리 하는 거야. 저는 오토바이를 20년 동안 탔지만서도 예, 저는 아직도 바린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하나 특출나게 잘 타는 게 없고 육각형도 쪼그라든 육각형이라 가지고 이거 좋아하고 저거 좋아하고 요거 좋아하고 해서 어느 한 분야에서 두각은 못 나타내요. 근데 그냥 저는 여러 가지를 타면서 재미를 느끼는 사람이기 때문에 잘 타든 못 타든 내가 좋아해서 재밌게 타면 그만 아니냐 주의거든요. 꼭 무슨 어디 대회가 나가가지고 상을 따야만 잘 타는 겁니까? 저희 잘 탄다의 기준은 오토바이 사고 없이 길게 타는 거. 그 바튜메의 이 형님들께서 턱선 이렇게 딱 가로만지면서 하시던 말씀, 그 말씀 저는 옛날부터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고 없이 오랫동안 병신 안 되고 잘 타는 거, 그게 잘 타는 거예요. 일각에서는 박무혁이가 뭐 윌리도 하고 댕기고 뭐 드리프트를 하고 댕기고 공도에서 저게 무슨 지랄이냐 하는데, 저는 항상 오버페이스를 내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오랫동안 잘 타고 있고요. 최근 뭐 슬립이나 사고가 일어난 게 뭐 마지막으로가 트랙에서 났던 건 이제 빼니까 공도에서 난 사고는 4년 전 슬립 하나가 끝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디 가서 뭐 명함 내밀 정도로 제가 잘 탄다고 절대 이야기 안 합니다. 자, 그래서 20년차 바린이인 저의 의견은 오토바이 앞에서는 무조건 겸손해야 합니다. 오토바이 라이더는 육각형이 없다. 아니, 존재할 수도 없고 존재한 적도 없다. 이게 그냥 저의 경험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찾아보세요. 세계 최정상 라이더도 포함입니다. 이거는 오토바이 장르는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거기서 어느 한 분야 잘해가지고 두각을 나타내는 그런 사람들은 이제 대회 나와가지고 입상도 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오토바이 분야라는 거는 진짜 너무 전문성을 요하고 거기에 들이는 시간에 따라서 빛을 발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오죽하면은 로시가 그 말을 했겠습니까? 모토GP 살아있는 전설. 자, 올해 마르케즈가 시즌 챔피언을 달성하면은 마르케즈가 로시를 넘어섰는데 어쨌든 지금까지 최다 챔피언을 기록을 한 로시마저도 이 말을 합니다. 어떨 때 그 말을 했냐면은 아버지가 분명히 야, 지금 시즌 챔피언 눈앞에 두고 있으니까 모토크로스 그 제발 좀 타지 마라 했는데 아버지 말 무시하고 모토크로스 타고 댕기다가 오 재밌네 날았네 날았네 해가지고 잘못 착지해가지고 쇄골이 부러졌던 적이 있어요. 그 쇄골이 부러진 상태로 모토GP를 나갔던 거고요. 거기서 로시마저도 이 말을 합니다. 아, 공도하고 저런 오프로드하고는 너무 다르다. 나한테는 너무 어려운 분야이다. 하지만 재밌는 걸 어떻게. 세계 최정상급 모토GP 선수도 장르가 달라지니까 겸손해야 하는 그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거기서 오버페이스 해버리는 게 어때? 바로 몸 다쳐버리고 자기 선수 생활에 약간 지장이 생겨버렸잖아요. 오토바이란 이런 겁니다. 20년 동안 오토바이를 타고 있는 저도 모든 종류의 그 오토바이를 다 섭렵을 못했어요. 저도 가야 할 그리고 해보고 싶은 장르가 너무 많습니다. 제가 뭐 돈이 썩어나는 집에서 태어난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할리를 도전을 해보고 싶거든요. 883부터 시작해가지고 단계 단계별로 올라가서 소프테일부터 해가지고 다음에는 울트라 CVO까지 가고 싶은데 돈이 있냐고? 없습니다. 그냥 낭낭하게 on-road machine들 그냥 여러 대 가지고 트랙에서 깔짝깔짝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20년차 바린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거 봐요. 얼마나 많아요. 오토바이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제가 당장 타고 있는 트랙도요. 저 정말 해보고 싶은 게 슈퍼모토 드리프터. 이거 드리프트 착착착 그 downshift 창창창 내리면서 오토바이 슈퍼모토 이렇게 다 기울으면서 무릎 다 끌면서 가는 그거. 아, 저 이거 정말 하고 싶거든요. 돈이 없어. 슈퍼모토도 해보고 싶고 해보고는 싶은데 요거 하다가는 왠지 무릎 한쪽 아작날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맨 뒤로 빼놨습니다. 콩콩콩 차 차. 야, 요거는 아마 제 인생에 도전을 아마 못할 것 같아요. 지금 뭐 몸무게도 많이 나가고 지금 사업을 하는 와중에 이게 제일 고위험군에 있는 오토바이 <laughs> 장르거든요.
Never take a seat, bitch, you never gon' see.
아유, 모토크로스 진짜 갈 때까지 다 가보고 나서 아이고 나 이제 뭐 오토바이 이거 뭐 더 탈 게 없네 하면은 이해를 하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진짜 이 말 내뱉을 수 있는 사람은 지구상에 없을 것 같거든요. 이거를 다 해봤다고? 이게 가능이나 해? 인간 날다람쥐도 했다가 스턴트 바이크도 재미 붙여서 했다가, 저는 이제 현실적으로 이런 것들 전부 다 섭렵을 하기 힘드니까 제 인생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이제 목표를 가지고 가고 있어요. 이제 뭐 요런 거 enduro도 가자. 30대까지는 트랙에서 좀 놀고, 이제 40대부터는 enduro 가지고 좀 놀다가 한 50대에서부터는 트라이얼 가지고 콩콩거리면서 뭐 미지의 영역을 좀 개척을 해 나가다가, 만약에 제가 50대 후반에 약간의 이제 경제적인 자유가 있다면은 자식들하고 같이 요거를 해보고 싶어요. 일단 그 2세가 나오기 전에 요거 유라시아 크로스 요거는 반드시 해야겠다라고 제가 생각을 했는데, 저놈의 아직도 저기 전쟁이 안 끝나가지고 이거는 못 해보고 있어요. 약간의 이제 경제적인 자유가 부과된다면은 저는 할리 타고 미국의 66번 크로스를 갖다 딱 완성하는 거지, 할리 타고. 그리고 듀얼 머신들 가지고 알프스도 정복해보고 싶고 히말라야도 정복해보고 싶고 유럽 일주도 가고 싶고, 제 인생에서 해야 될 오토바이 도전기들이 이렇게나 넘쳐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 뭐 다 해보란 소리는 아니지. 이 중에서 제대로 된 거 못해도 두세 가지 그거는 해보고 아 재밌다 없다, 나는 오토바이가 질려서 이 판을 떠납니다, 잘 타다가 잘 뒤지세요 여러분 하는 겁니까? 내 생각에는 이 좁디 좁은 대한민국 이거 뭐 해안선 한 바퀴 도는데 하루도 안 걸리는 이 조그만한 대한민국 전국 일주도 제대로 한번 안 해봐놓고 그런 소리를 지껄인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정신승리 해대면서 바접하는데 저주를 퍼붓는 인간들이 어떤 인간들인지 여러분들은 잘 아셨을 겁니다. 뭐 어차피 제 주변에는 존재조차도 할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제 주변에는 오토바이 미친놈들밖에 없거든. <laughs> 그리고 더더욱이 오토바이 타는데 겸손해야 하는 <laughs> 이유가 뭐냐면은 나보다 잘 타는 사람들이 제야의 고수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파만장에 오셔가지고 뭐 다들 한마디씩 합니다. 야, 무역씨 오토바이 잘 타네요. 나도 그렇게 한번 타보고 싶은데. 그럼 저는 그냥 이렇게 겸손하게 이야기합니다. 저도 오프로드 판 가면은 바린입니다, 바린이. 자, 그렇기 때문에 경상도 용어로 이런 용어가 있죠. 우빵이라고 합니다. 우빵. 경상도 남자들 뭐 이런 이야기 합니다. 오데 건방지그로 우빵 잡노 하는 말이 있거든요. 자, 우빵이라는 거는 이제 이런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대로 된 능력치가 없는 사람이 자기가 대단한 사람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 가지고 으스대는 그런 류의 사람들을 보고 하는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가려면은 곱게 가세요. 우빵 잡지 말고. 그럴수록 당신은 더욱더 비참해집니다. 그럼 박무혁TV 시청자 여러분들은 자, 이런 인간들이 어떤 인간들인지 잘 숙지를 하셨을 테니까 기분 나빠 마시고, 아, 저런 놈들은 내세울 게 없어서 우빵 지는 놈들이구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